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회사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Yeah, 베이리스는 미래 모빌리티를 구현하고 있는 회사고요. 네. 실제로 뒤에 보시던 바와 같이 미래 모빌리티의 핵심인 자율주행, 미들마일을 운용하는 자율주행 서비스와 라스트마일을 운용할 수 있는 드론과 자율주행이 가능한 로봇 형태를 같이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와. 오케이. So they also create um, autonomous driving uh, robot s and cars as w e l 이 로봇 어떤 거할수 있나요 실제로 로봇이 수행하는 거는 정찰 감시 용도로 그리고 배송을 하기 위한 용도로 제작이 되었고요. 지금 현재 보시는 로봇은 배송을 할수 있게 배송 박스가 탑재되어 있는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송을 할때 미들마에 한 2, 300km 되는 경우는 이 차량이 주행을 해 주고 mm -hmm. 이 속에 탑재되어 있는 로봇을 통해서 근거리를 mm -hmm. 이동하는 형태는 로봇을 통해서 라스트마일로 배송을 하는 형태로 운영이 될수 있습니다. Wow. Okay. So these robots can have different functions from surveillance to um, delivering food. So this for example has a food delivery box on top which we can see. So this can um, bring food from short like over short distances to a customer. Wow, that's amazing. 이거 이미 사용되고 있나요? 지금 현재 어떤 인프라라든지 배송을 하기 위해서는 인프라라든지 법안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특구 지역이나 그런 부분들이 규제가 해소된 지역에서 실증 서비스를 하고 있는 형태이고 음. 실제로 그 위에 있는 드론과 로봇을 복합적으로 활용하는 형태가 가능할 수 있는 이유는 전체적으로 관제 서비스가 백엔드 쪽에 통합으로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복합 운용이 가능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사용을 하는 부분들은 어떤 특구 내에서 실증 위주로 지금 현재는 진행이 되고 있고 나아가 미래에는 해당 부분들이 인프라들이 구축이됨에 따라서 같이 현장에서 운용을 할수 있는 형태로 기술적인 고도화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oh, 오케이. Okay. So you can see they also have these drones. So in combination with the drones, right now it's already possible in certain areas. but not everywhere. But it might become possible in the future. Okay, that's where we are right now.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당연히 그런 인프라들이 더 네트워크가 고도화될 것이고 <목소리> 그런 부분들이 다 도입이 되고 법안적으로 정책이 마련이 됨에 따라서 이런 미래 모빌리티를 준비한 기업들이 훨씬 더 많은 부분에 기여를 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예. 네. Yeah. So in the future when everything is put in place from the laws to the necessary infrastructure then this will definitely become the future. That's what you believe and that's what we'll probably be able to see. Thank you so much for the interview. Thank you. And good luck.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